음, 구독자님 한 분이 어, 연어 먹방 한번 하자고 그래서 한번 왔거든요. 야, 많이 변했다. 수산시장이 이렇게 변했네요. 진짜 화려하게 변했네. 여기 가면 황도이장 단골집 있어. 아, 전화를 하고 갔어야 되는데 그냥 가겠네요. 알고 있거든요, 어딘지. 자, 가보겠습니다. 수산시장. 여기도 황도가 회킬러잖아요. 농어 킬러인데 이쪽인데
네? 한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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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러 나가요.
계단이 없나 봐요.
네?
계단이 없나 봐.
계단 있어요, 바로요.
아, 못, 못 봤네.
네.
이 층이라도 또 없죠?
이 다 있어요.
네.
이 층입니다.
네.
와, 진짜 화려하네.
회사에서 코로나십구 피씨알 검사와 관련하여 안내 말씀드립니다. 시장 종사자 전체를 대상으로 피씨알 검사를 실시해야 하오니 검사받지 않으신 종사자께서는 사 층 주차장 선별진료소로 오후 세 시 사십 분까지, 오후 세 시 사십 분까지 방문하시어 반드시 검사받으시기 바랍니다.
대박이다. 선생님, 연어 있나요? 연어 있... 네.
선별진료소의 운영시간은 오전 일곱 시부터 오후 세 시 사십 분까지입니다.
네. 연어 좀 주세요, 사장님. 네. 네? 아니요, 저기, 저희, 한, 요 정도면 될 것 같은데, 사장님.
선별 있으므로 종사자 여러분께서는 미리 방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예. 아, 그래요? 예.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립니다.
네?
시장 종사자 전체를 대상으로 코로나십구 피씨알 검사를 실시해야 하오니 검사받지 않으신 종사자께서는 사 층 주차장 선별진료소로 오후 세 시 사십 분까지, 오후 세 시 사십 분까지 방문하시어 한 분도 빠짐없이 검사받으시기 바랍니다.
아, 대양수산 그 저기를 알았어요. 예전부터 했는데, 전화 보니까 몸 아프시다고 장사 안 하신다고 그러네. 그래서 여기로 올라가라고 그래서. 저 실은, 네, 그거면 될 것 같아요. 예.
선별진료소의 운영 시간은 오전 일곱 시부터 오후 세 시 사십 분까지입니다.
어, 이, 여기, 여기로 왔습니다, 여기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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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선별진료소 마감 시 검사 인원이 몰려 혼잡할 수 있으므로 종사자 여러분께서는 미리 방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행정명령 고시에 따라 검사를 받지 않은 종사자의 시장 임의 출입이 적발될 경우 거래 정지 및 고발 조치될 수 있고 처분의 위반으로 발생하는 방역비용 등에 대하여 구상권이 청구될 것임을 고지합니다.
어,
이상입니다.
어, 황도하고 먹방 기대해 주세요. 아, 좋아하겠는데. 어, 너무 좋다. 음, 드디어 됐습니다. 황도야, 오늘 먹방하자. 이거 봐라. 연어회다.
황도야, 연어 사왔다. 연어 사왔다. 고기 사왔다. 고기 사왔다. 사장님이 아셔, 나를.
응?
어. 근데 그 먼저 그 저기는 저기 몸이 아프셔서 장사 그만하신대.
일로 와, 이거 다리. 어.
그래서 동생분이 하신다고 했는데 싸게 주셨네.
아이고, 응. 응.
어, 어, 가, 가자. 잠깐, 알았어, 알았어. 갈게. 갈게, 갈게. 잠깐만, 이거 좀 끄고. 집에 가자. 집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야. 야. 햇살이 너무 좋은데? 야, 노량진에 이런 길도 있네. <laughs> 특이하다. 나 예전에 신길쪽에 살 땐 이런 길이 있었는데. 음. 아유, 힘쓰지 마, 황도야. 너 힘센 건 알아. 응? 그래도 이, 이렇게 해놨어. 잘 해놨어. 거울하고. 응. 응?
동네가 되게 정겨운가 봐요.
아우.
아이씨. 왜 황도야? <laughs> 야, 어떻게 이런 길이 있어? 서울시내 이런 길이 있는 거 처음 봐. 이게 큰 길인가 보다. 그래도 이런 건 잘 해놨다.
아무래도 잘 해놨지.
음.
내려가.
이쪽으로 가야 될 것 같아.
그죠?
음. 아, 여기가 재개발되는구나. 아우, 천천히 가. 황도. 개황도. 이제 연어 먹으러 가야지. 아우, 같이 가. 회 세팅 완료됐습니다. 아하, 맛있겠다. 황도야. 너 연어회 좋아하잖아. 응? 회먹뱅 그걸로 한번 하자. 잉? 와, 먹음직스럽다. 와, 기름기 봐. 이거 먹자. 이리 와. 달래야, 이거 먹자. 달래 이리 와. 달래야, 이거 먹자. 이리 와. 이리 와. 우리 달래. 이, 이거는 황도 거? 어떤 거 먹을까? 여기다 놓고 손. 이 짝손. 이 짝손. 황도 이거 먹어. 아우, 맛있어. 달래야, 이거 먹어. 너도 이제 손 해야 돼. 예? 달 황도 이렇게 더워. 그래, 거기 있어. 안 가. 야, 이게 구독자님이 저 황도 연어회 좋아한다고 연어회 먹으라고 이렇게 후원해 주셨어요. 황도야, 손. 양손 다 주는. 준비됐어? 퍼! 달래야, 손. 손. 핥지 말고 손. 아유, 손. 아유, 좋아. 이쪽 손. 아유, 이뻐라. 우리 진달래 이거 먹어. 아유, 뭐 맛있어. 달래는 맛이 없는 것 같은데. 달래 많이 못 먹을 것 같아.
잘 먹는데?
응?
잘 먹는데?
먹어요? 달래는 좀 조그만 거. 황도 손. 준비됐어?
달래 좀 앞으로 가.
달래 이리 와. 달래 이거 먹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잘 먹네, 달래도. 이거를 저 버터에 튀겨줘도 잘 먹어요. 그냥 구워줘도.
아,
황도야, 손. 이 짝 손. 아유, 씨, 이렇게 한쪽만 주지 두 손 다 줘. 준비됐어? 강속구. 턱! 달래야, 이거 먹어. 아이고, 잘 먹는다. 아주 그냥. 황도야, 손. 이 짝 손. 자, 준비됐어? 팍! 너무 세게 던졌나? 달래야, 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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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그래, 그래, 손. 아이고, 그래. 이쪽 손. 이쪽 손. 아이고, 부끄러워. 손. 이쪽 손. 아이고, 그래, 그래. 아이고, 이뻐라. 우리 달래. 또 뭐가? 황도야, 이번엔 손 안 하고 그냥 먹어, 예? 어! 달래, 먹어. 아유, 그렇게도 맛있어? 야, 나도 먹고 싶다, 야. 손. 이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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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자, 먹어.
우리 황도도 크리스마스 때 모자를 한번 씌워볼까?
크리스마스 때 저기 머리가 커갖고 맞는 모자가 있을까요?
응, 그래.
그래도 모자 한번 씌워주죠, 뭐. 황도 어차피 생일 삼월이니까 황도가 생일이 삼월 십육일인가 그럴걸요, 아마?
응, 응.
삼월 십육일일 거야, 아마. 황도 준비됐어? 야바이 게임 한번 할까? 야바이 게임 한번 해지. 야바이 게임. 저기 구독자님들 저 왼손에 있어요. 왼손. 어디게? 어디 어디게? 어디게? 와, 맞았어. 달래. 달래는 오른쪽. 어디게? 아니야. 다시. 이번에 다시 오른쪽. 어디게? 거기 아니야, 이씨. 이번엔 왼쪽. 할 수 없다. 어디게? 그래. 아유, 맞췄어. 아유, 잘했어.
자, 황도는 왼쪽입니다. 왼쪽. 아니, 오른쪽. 오른쪽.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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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디게? 맞췄는데? 야, 맞췄어. 야, 뭐가? 달래는 왼쪽. 왼쪽. 어디게? 왼쪽이라니까 또. 이씨. 그래, 그래. 맛있게 먹어. 한번 이번엔 손. 손. 이쪽 손. 이쪽 손. 준비. 달래야. 그 뭐. 아이고, 맛있게도 먹네. 아이, 그냥 먹어. 달래 방구 꼈죠? 지금 달래 방구 낀 거죠?
어, 네, 어, 어.
뽕했지? 아이, 자, 먹어.
달래야, 너가 그런 거 맞아?
음, 달래 지금 뽕했어.
어.
아, 참. 민망하게는 참 방구도 잘 끄고. 응? 황도 이게 먹는 거 한번 좀 클로즈 해줄 수 있을까요?
네.
워낙 잘 먹어서. 자, 씹지도 않고 먹죠? 또, 또 껐지, 방구.
어.
달래야. 어떻게 방구를 그렇게 잘 꺼?
달래야,
음.
달래 오늘 산책 길게 했는데.
배고팠나 봐. 어? 응, 먹어.
아니, 와서 물만 먼저 먹던데.
응. 응, 마지막. 황도. 이제 황도야. 이거 손. 손, 손. 이 짝손. 그래. 준비됐어? 준비됐어? 잘 찍어야 돼. 하나, 둘, 퍽! 알겠어. 오늘 먹방은 여기까지. 아이고, <laughs> 맛있었어? 황도야? 음. 달래도 맛있었지? 음. 또 남는 것도 있으니까 구워줄게. 이번에는 너무 생선만 먹어도 그러니까 조금 구워줬, 구워주면 될 것 같아요. 그 현주님 고맙습니다. 오늘 먹방 여기서 끝났어요. 고맙습니다.